다음은 이어서 내일신문 시론 칼럼을 통해서 본 세상의 흐름, 이슈를 우리 강민서 원장이 정리할 텐데요. 자, 우리 한번 또 파이팅 한번 또 가겠습니다. 자, 강 원장.
비타민 아저씨.
Go go go!
고!
Go, go, go!
<laughs>
종필아!
가자!
가자!
이무환 기자는 저하고 맞먹는 게 좋아서 그런지 좀 천천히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강민서 원장이 <laughs> 예, 김종필TV 선정 유익한 시론 칼럼 세 꼭지를 뽑았습니다. 제가 그냥 시간 관계상 여러분도 시간이 귀중하니까 정리해서 제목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21일자 윤경용 페루 산마틴대 석좌 교수께서 올려주신 제목 환경오염과 바이오 플라스틱에 관한, 뭐 이게 이제 가치사슬과 연결된 플라스틱 산업 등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꼭지는 제목은 이렇습니다. 이제는 각자 도생, 코로나 위기의 실체라고 하는 제목으로 박태견 뷰스앤뉴스 편집국장께서 10월 22일자 올려주신 칼럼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뽑은 시론은 예, 제가 썼습니다. 예, 10월 23일자 지난주 금요일자 제목 상시 국감, 그러니까 국정감사를 일컫는 거죠. 상시 국감이 일하는 국회다. 그러니까 방탄국감, 맹탕국감, 뭐 이벤트 국감 등 얘기하는데 대안은 일하는 국회로 가려면 상시 국감 체제로 전환하라. 그게 21대 총선 민의를 받드는 길이다 라고 하는 맥락의 실론이었습니다. 강민서 원장이 여러분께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강민서 원장, 시작합시다.
네, 반갑습니다. 강민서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코로나와 또 그 북극에 지금, 여기 뭐죠? <laughs> 빙하가 계속 녹고 있다.
빙하. 네.
예, 환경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는 얘기를 거듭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플라스틱 환경오염과 그 바이오 플라스틱에 대한 내용입니다. 플라스틱에 대해서 저도 이번에 상세하게 알게 됐는데요. 플라스틱이란 말의 어원은 그리스 용어, 그리스어로서 플라스티코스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모양을 쉽게 변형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그 비싼 상아 당구공의 대체품을 찾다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현재는 이걸로 인공뼈도 만들고 심지어는 뭐 자동차 엔진 또 섬유로도 지금 개발이 되는데 우리 일상에서 아주 중요한 소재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환경오염이에요. 이 플라스틱의 원료는 석유에서 뽑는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이게 사실 처음 알았는데, 우리가 지금 쓰는 그 마스크 현재 또 환경오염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 플라스틱에서 원료를 뽑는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이 석유에서 뽑아낸 나프타라는 그 물질이 원료라고 합니다. 이 원유를 끓이게 되면은 끓는 점이 낮은 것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정제가 되는데요.
예.
가장 낮은 게 LPG, 그 다음 휘발유, 그 다음이 나프타라는 성분을 뽑는다고 해요. 이 플라스틱은 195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사용이 됐는데요. 문제는 이게 자연적으로 분해되는 기간이 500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매년 800만 톤이 바다에 버려지고, 이게 버려지고 이제 부서져서 물고기가 섭취를 하게 되면 다시 1mm 미만의 미세한 플라스틱이 먹이사슬을 통해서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인간이 먹게 되고, 그로 인해서 환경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고 해요. 이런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되는 생분해성 바이오 플라스틱 개발이 지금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재의 플라스틱으로 대체를 완벽하게 할 수는 있으나 또 이제 여기에는 여러 가지 또 경제 사회적 문제가 있습니다.
예.
이 나프타를 공급하는 대기업하고 이 원료를 이용해서 플라스틱 제품을 만드는 그 중소기업 간의 그 또 먹이사슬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을 바로 다 이렇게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대체할 경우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은 손실을 보게 됩니다. 또한 또 이걸 개발하는 그 화학 회사들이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문제점을 개선하는 데 매우 소극적이고요. 또 해양에서 분해가 된다고는 하지만 분해가 된 뒤에 부작용에 대한 연구가 아직 부족해서 현실적으로 이거를 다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대체하는 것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지난번에도 나비 효과를 언급했던 것만큼 우리 개개인이 뭐 비닐이라든가 또 일회용 종이컵 이런 사용을 줄이고 또 그 에코백을 사용하고 또 우리 마스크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지만 그 천으로 해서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를 사용하는 등 우리 김종필 TV를 시청하시는 우리 애청자분들뿐만 분이라도 이 작은 실천을 해서 환경오염이 좀 환경오염 문제에 다들 좀 신경을 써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칼럼을 뽑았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이어서 두 번째.
네, 그 다음은 이제 코로나 위기의 실체에 대해서 이제 뽑았는데, 우리가 처음에는 코로나 하면은 우리가 이제 생존의 위협을 받지 않았습니까? 걸리면 치사율도 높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데 있었는데, 이분은 이제 코로나로 인한 그 경제적인 문제를 지금 꼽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19가 장기화가 됐기 때문에 특히 서민의 삶들이 아주 지금 힘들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상위층은 집값이나 주가 등 자산 가치가 폭등하고 또 코로나19가 부를 증식하는 계기가 되고 있는데 반면에 무주택자와 서민층은 일자리도 지금 위태로운데도 불구하고 전월세 폭등으로 인해서 지금 빈부 양극화가 아주 매우 심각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인 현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예.
IMF가 실물 경제와 자산 거품의 괴리가 아주 극심하다라면서 자산의 대폭락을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한국은행 고위 관계자 출신은 자본주의 역사를 보면 공황 전야에 반드시 금융사기가 판을 쳤다고 지적을 했는데요. 요즘에 그 유명한 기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기를 일종의 폰지 사기의 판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폰지 사기라는 것은 1929년 대공황 직전에 그 피라미드식 금융 다단계 사기 행각을 일컫는 말인데요.
네, 네. 예. 네.
이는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 있어도 실물 경제가 이를 못 받쳐주기 때문에 마땅히 투자할 곳이 없을 때에 이런 사기가 판을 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서민들에게는 사기를 당하고 싶어도 돈이 없습니다.
아, 예.
사실. <laughs> 그렇지만 요즘에 이제 소리 없이 물가가 급등으로 해서 우리 서민들은 매일 사기를 당하는 기분으로 살고 있는데요. 요즘 같은 불황기에 이렇게 물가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게 되면 장사가 더 잘 되지 안 되지 않겠냐라는 이제 질문을 했더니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수입을 총액을 맞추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런 물가들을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담합을 지금 하는 모양이 보이고 있는데 정부에서는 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이런 담합에 대해서 대책도 없고요. 그리고 그 청년층 체감 실업률을 나타내는 청년 고용 보건 지표에서는 현재 9월 고용 동향으로 봤을 때 4명 중에 1명은 지금 현재 청년들이 실업 상태라고 해요.
예, 예.
이렇게 다수의 국민들은 고달픈데 여론조사에서 보면 무당층이 역대 최고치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정치 불신이 아주 매우 심각한데요.
네, 예. 네.
이제는 각자 도생하는 길밖에 없다. 지금 코로나 위기의 진짜 실체는 우리가 치사율이라던가 이런 문제가 아니라 바로 자기의 <laughs> 먹고 살 것은 자기가 찾아볼 수밖에 없다는 이런 아픈 현실이 아닌가라는 것을 꼬집으셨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마지막 꼭지인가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우리 김종필 TV는 항상 공정성과 그리고 <laughs> 편파적이지 않는 중립성을 표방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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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됩니다.
저는 이 아이패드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신문을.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누가 쓴지는 항상 마지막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보지 않고 항상 다 읽고 나서 선정한 다음에 봤다는 점, 네, 굳이 말씀드리면서 21대 국회가 첫 국정감사, 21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혹시나 했는데 이제 역시나가 되고 또 여당의 방탄국회, 야당의 맹탕국감 비판이 이제 쏟아지고 있는데요.
네.
코로나19로 우리 서민들 또 우리 국민들 모두 아비규환인데도 민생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이런 여야의 행태에 국가 무용론이 다시 나오는 건 아닌가 하는 우려 속에서 일하는 국회, 상시 국회는 불가능한 것인가에 대한 촌철살인을 하신 내용입니다. 국회가 대다수 행정기관을 감시하면서 행정부를 감시 감독해야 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헌법 61조 1항에 명시된 바와 같이 헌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실행되고 있는데요. 민주주의가 삼권 분립의 원칙이지 않습니까? 이것에 입각해서 입법부가 국정감사를 하는 것은 행정부를 견제하는 중추적인 기능이자 책무이다 라고 여기서 말씀하셨는데요. 21대 국회 첫 국감에서 그 국민들로부터 호평받은 일부 국회의원도 있고 또 정쟁이 아닌 정책 국감이 되도록 노력한 국회 정무위원장도 있었지만 다수는 국정감사의 고질적인 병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구조적인 문제는 그 시한이 반복되는 문제는 그 정해진 3주간에 몰아치기로 해야 된다는 것을 지적하셨는데요.
네.
상시 국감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목소리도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민을 위한 국회로 혁신하는 해법으로서 상시 국회제 체제를 제도화하면 되고 또 법률안도 이미 마련이 됐다고 나와 있는데요.
네, 네.
민주당에서 국회법 개정안을 냈는데 그 내용이 국회 상임위원회 및 소위는 매월 4회 이상 개회하도록 되어 있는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상임위별 상시 국감을 진행을 해서 상임위 중심의 국회 운영을 강화하는 방안을 제시하셨는데요. 저는 이런 개정안을 또 당연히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알고 계셨을 분도 많으시라고 생각되지만 저는 이제 이걸 보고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데 왜 여야가 합의를 해서 이렇게 안 하시는지 <laughs> 네, 이걸 보고 네, 맞습니다.
결단해야죠, 정치권이.
그래서 다시 그 여야가 이런 방안, 좋은 방법을 지금 뭐 새로 제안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이용해서 상시적인 국정감사에 모두 합의가 돼서 다시는 이런 맹탕 국정감사, 보여주기식의 국정감사가 되풀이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칼럼을 뽑았습니다.
네, 아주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우리 강민서 원장님 수고하셨고 우리 이명환 기자도 수고 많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내일신문이 일면 기사와 시론 칼럼을 통하여 공론화 제기한 내용이 현실화되도록 같이 우리 주권자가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 선봉에 우리 김종필tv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비타민 아저씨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또 활력을 높이는 노력을 우리 이명환 또 강민서 동지와 함께했습니다. 자, 이분들과는 2주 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